바브삼과 거의 동일한 쉘 디자인에 현존 최상급 센서인 PAW 삼구오공 울트라 센서, 심지어 팔 K dongle까지 포함인데 이건 못 참죠. 안녕하세요, 괭스전자입니다. 요즘 제가 쓰던 마우스가 슬슬 맛이 가기도 했고 뭔가 새로운 장비에 대한 욕구가 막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뭘 살까 한참 고민했는데 역시 가장 눈에 들어오는 건 레이저 바이퍼 브이 쓰리 프로, 일명 바브삼이었습니다. 아, 근데 아시죠? 가격이 만만치 않습니다. 뭐 높은 가격 때문에 선뜻 지갑이 열리지 않더라고요. 바로 그때 제 눈에 들어온 제품이 있었습니다. 잠자리 마우스로 유명한 바로 그 브랜드 에이티케이의 X1 Ultimate 모델입니다. 아니, 스펙을 보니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바브삼과 거의 동일한 쉘 디자인에 현존 최상급 센서인 PAW 삼구오공 울트라 센서, 심지어 팔 K dongle까지 포함인데 이건 못 참죠. 광고 아니고요. 제 돈으로 직접 구매했습니다. 과연 이 마우스가 정말 바브삼의 대체제가 될 수 있을지, 정말 살만한지 오늘 제가 가감없이 전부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설레는 마음으로 언박싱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스 사이즈가 꽤 되더라고요. 보통 경량 마우스들은 박스 사이즈도 적은 경우가 많은데 뭔가 꽉꽉 채워 넣었다는 자신감일까요? 블랙과 골드 색상 조합의 패키지죠. 패키지 박스가 이렇게 열리는 형태입니다. 자, 구성품을 한번 볼게요. 마우스 본체, 팔 K dongle, 유에스비 C 타입 충전 및 유선 연결 케이블, 그리고 여분의 마우스 피트와 그립 테이프까지. 마우스 구성품이 상당히 푸짐하죠. 색상은 네 종류가 있는데 저는 제 키보드와 깔맞춤을 하고 싶어서 블랙으로 선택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마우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 쉘, 바브삼 쉘을 사용했습니다. 크기나 높이나 버튼 배치까지 거의 판박이 수준입니다. 덕분에 그립감은 이미 보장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코팅 퀄리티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너무 미끄럽지도 너무 뻑뻑하지 않아서 적당한 마찰감을 주면서도 지문이나 유분이 쉽게 묻어나는 재질이 아니에요. 제 손 사이즈인데요. 그렇게 큰 편이 아닌데도 딱 잡아보면 손바닥부터 손가락까지 착 감기는 느낌이 좋습니다. 괜히 수많은 프로게이머들이 이 쉘을 쓰는 게 아니다 싶더라고요. 약간 크게 느껴지는 감이 없잖아 있긴 한데 무게가 워낙 가볍다 보니까 사용하는데 큰 문제는 없습니다. 무게는 공식 스펙상 오십사 그램 정도인데요. 정말 가볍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오십 그램대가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 마우스가 특별한 이유, 바로 센서입니다. 최상급 센서인 PAW 삼구오공 울트라가 탑재됐습니다. 최대 사만 이천 디피아이, 칠백오십 아이피에스라는 압도적인 스펙을 자랑합니다. 여기에 lift-off 거리가 영 점 칠 밀리미터까지 설정할 수 있다는 게 핵심인데요. 보통 게이밍 마우스들의 최소 엘오디가 일 밀리미터 정도인데 엘오디가 높으면 마우스를 급하게 들었다 놓을 때 커서가 미세하게 흔들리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걸 영 점 칠 밀리미터까지 줄여주니까 그만큼 불필요한 움직임 없이 더 정밀한 타겟팅이 가능한 거죠.
스위치는 옴론 광학 스위치를 사용했습니다. 사실 로지텍 마우스에서 옴론 차이나 스위치의 더블 클릭 이슈에 하도 시달려서 옴론 소리만 들어도 움찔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저도 그렇고요. 다행히 이건 물리 접점 방식이 아닌 광학 방식이라 구조적으로 더블 클릭 현상이 발생하기 어렵고 내구성도 훨씬 뛰어납니다. 클릭압이나 반발력도 아주 준수하고요. 그리고 이걸 빼놓을 수 없죠. 팔 K polling rate 지원. 일반적인 gaming 마우스가 천 헤르츠, 즉 일 초에 천 번 신호를 보내는데 이건 팔천 번을 보낼 수 있는 거죠. 이론상으로는 여덟 배 더 부드럽고 정밀한 커서 움직임을 보여준다는 거죠. 다만 이 부분은 좀 논란이 좀 있는 부분이라 polling rate가 배터리만 많이 먹고 체감이 안 된다, 뭐 이런 분들도 많긴 한데 선택이 가능한 것 자체가 좋은 거죠. 마음에 안 들면 polling rate를 내리면 되는 거니까요. 정리하자면 검증된 쉘, 초경량 무게, 최상급 센서, 내구성 좋은 광학 스위치, 그리고 팔 K polling rate까지 이 모든 게 다 들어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럼 피씨에 연결해서 직접 써보겠습니다. 리시버를 피씨에 연결하고 마우스 하단 전원을 켜주면 별도 드라이버 설치 없이 바로 인식이 됩니다. 하지만 이 마우스의 성능을 백 퍼센트 끌어내려면 소프트웨어 설정이 필수죠. 그런데 더 마음에 드는 점, 프로그램을 피씨에 설치할 필요 없이 웹 기반 소프트웨어를 지원합니다. 이게 진짜 편하더라고요. 쓸데없는 프로그램 설치하다 보면 피씨도 느려지고 충돌나는 경우도 있는데 웹에서 바로 접속해서 디피아이나 polling rate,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엘오디까지 전부 설정할 수 있습니다. 또 웹 기반은 훌륭하지만 대기업 소프트웨어에 비하면 유아이의 직관성이나 고급 기능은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죠. 저는 엘오디는 가장 낮은 영 점 칠 밀리미터로, polling rate는 팔 케이로 설정하고 바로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모든 세팅을 마쳤습니다. 가장 중요한 실사용 테스트 시간이죠. 저는 평소 디피아이를 이천 정도 놓고 쓰는데요. 움직임이 정말 부드럽습니다. 센서도 워낙 좋은 걸 사용한 데다가 polling rate도 높아서 그런지 커서가 화면에 붙어서 미끄러지는 느낌입니다. 제가 원하는 위치에 정확하게 커서가 멈춰지는 게 느껴지고요. 낮게 설정해둔 엘오디 덕분에 마우스를 들어 위치를 재조정할 때도 커서 튀는 현상이 전혀 없고요. 가벼운 무게 덕분에 장시간 게임에도 손목 부담을 확실히 줄여줍니다. 옴론 광학 스위치의 클릭감도 경쾌하고 구분감이 확실해서 연사나 점사 컨트롤 모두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립감은 뭐 말할 필요도 없고요. 바브삼 쉘이 괜히 명품이 아니네요. 하지만 하위 모델에도 들어가는 블루투스 연결 모드가 없다는 건 좀 아쉬울 수 있는 부분입니다. 뭐 딱 피씨에서만 사용한다고 하면 괜찮겠지만 다양한 기기에서 사용하려고 하면 좀 아쉬울 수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또 봐야 될 게 디피아이 순환 버튼이 없습니다.
버튼이 없으니까 좀 깔끔하긴 한데 자주 사용하는 분들이라면 좀 아쉽겠죠. 그렇다고 순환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측면키를 삼 초 이상 길게 누르면 디피아이 순환이 가능하니까요. 색상으로 구별하는 건 똑같습니다. 디피아이 순환 버튼이 없다고 당황하지 말고 조작 방법을 알아둬야겠죠. 그리고 피트 사이즈가 워낙 넉넉하다 보니까 마우스 움직임 시 브레이킹이 더 잘 되는 느낌입니다. 그러면서도 걸리거나 하는 느낌도 없고요. 여러모로 이 가격에 이런 스펙이 라는 생각이 드는 마우스입니다. 자, 이렇게 ATK X1 Ultimate 마우스를 쭉 살펴봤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가성비 자체가 정말 압도적입니다. 수많은 유저들에게 극찬받은 바브삼 쉘의 완벽한 그립감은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합니다. PAW 삼구오공 울트라 센서와 팔 K polling rate가 만나 현존 최고 수준의 pointing 정확도와 부드러움을 제공합니다. 고질적인 더블 클릭 문제에서 자유로운 옴론 광학 스위치를 탑재해 오래도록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추가 지출이 필요 없는 그립 테이프와 여분 피트, 그리고 피씨를 괴롭히지 않는 웹 기반 소프트웨어까지 사용자를 위한 배려가 돋보입니다. 요즘 웬만한 마우스에선 다 지원하는 블루투스 기능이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블루투스만 지원하는 기기에는 연결할 수 없다는 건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게임에서 비싼 아이템을 값싸게 사는 그런 느낌처럼 플래그십 성능을 갖춘 마우스를 파격적인 가격으로 경험하게 해주는 제품입니다. 쉘이나 센서, 무게, 스위치, polling rate 뭐 빠지는 게 없죠. 하나 사두면 후회하지 않을 만한 제품이라고 봅니다. 가성비를 원하는 실속파 게이머나 플래그십 마우스를 써보고 싶었지만 가격이 부담스러웠던 분, 바브삼 쉘의 그립감이 궁금했던 분, 가벼운 무게와 정확한 pointing으로 에프피에스 게임 실력을 올리고 싶은 분, 다만 블루투스에도 연결해서 사용하고 싶다, 이런 분들에겐 적합하지 않겠지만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구입하셔도 후회하지 않을 만한 제품이라고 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